왜 이렇게 우- 어. 아, 이거는 엄마한테 못 보여주겠다. 아, 이건 큰일 났다, 이거는. 아니, 보리가 지금 잠꼬대를 하거든요. 저, 저. 깼어? 거기 털 없어. 아니, 보리가 요즘 피부에 트러블이 조금 생겨가지고 이렇게 씻기는 김에 보통 고양이들은 얼굴 미용을 안 하지만 해봤는데요. 거기 털이 없어, 보리야. <laughs> 근데 이렇게 생긴 고양이가 유튜브에 올라가도 되나? 보여줘야겠어. 잠깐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제 보리가 이거를 그렇게 싫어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저번부터 친해지려고 이렇게 이걸로 머리 이렇게 빗는 신용을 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laughs> 밀어버렸어. 보리가 이때 가만히 있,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다 한번 이렇게 쓰다듬다 보니까 너무 보기가 안 좋나? 어, 근데 좀 귀여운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귀엽잖아요, 그죠? 이게 머리가 안, 보리야 위를 봐. 내가 널 아래에서 찍어야 돼. 아, 더 이상한가? <laughs> 왜 저렇게 생겼지? 이게 날도 여러 개 있고 충전해서 쓸 수 있는 거라서 보리가 안 싫어합니다, 이거를. 아니, 진짜로요. 이렇게 친해지는 그 과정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보리가 이게 지금 자기 빗인 줄 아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저 머리를 모자이크 해서 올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 민둥보리를 올릴 수 있는 건가? 아, 몰라. <laughs> 어, 어떡해. 저게 뭐야. 보리야. 아, 이거 너무 위험한 상태인 것 같은데. 너무 위험하게 못생겼어. 어떡해, 나 때문에. 귀엽긴 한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화난 거 아니고 <laughs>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보리가 졸린 거거든요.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진짜 미쳐버려. 아. 어떻게 너무 못생겼어. 진짜 난리 났다 지금. 이 각도가 대박이다 이거.